또다시 새로운 두 도전자의 맞대결이 시작됐다. 1승을 놓고 펼쳐지는 이대행과 이원희 선수의 바다낚시 배틀. 과연 이대행 선수가 1승을 차지하게 될지, 아니면 그에 맞서는 이원희 선수가 새로운 승자의 주인공이 될지. 참돔을 찾아 나선 두 선수의 열띤 결전이 펼쳐지는 바다낚시 배틀. 오늘의 배틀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지금 경남 매물도로 출발해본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낚시 배틀의 이영덕
조경래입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동해안을 밑에서부터 위까지 한번 쫙 올라가 봤지 않습니까?
네네.
자, 지난 회차 예고한 대로 어떻게 정상적으로 들어온 겁니까? 아니면 또 이것이 다른 지역입니까?
이번에는 바람이 좀 불고 해도 정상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예. 아, 정상적으로 그럼 예고대로 진입이 된 거네요.
네. 네네.
자, 그럼 이거 소개부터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은 저희들이 거제도 대방에서 배로 약 20분 정도 왔습니다.
예. 20분.
예, 남쪽 남단녀입니다, 이가.
아, 남단요.
예, 예.
아, 지금 좀 서 있기가 좀 약간 힘들거든요.
예, 상당히 좀, 포인트가 좀 위험하죠.
예. 오늘 지금 뭐 주의보는 아닌데 바람이라든지, 자, 우리 파도, 너울, 또 우리가 서 있는 이 발판 자체가 지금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네. 예. 네. 그렇죠. 상당히 좀 위험하죠.
예.
예.
자, 오늘 뭐 일단 안전하게 낚시가 끝나야 되고, 딱 좋은 모습 보여드릴 우리 두 분의 선수님 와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분 프로필 한번 보실까요?
네.
경기도 시흥에서 출전한 이대행 선수. 주 출조지는 여수권, 주 대상어는 감성돔, 감성돔 최대어 62cm를 서해 웅산포에서 기록, 남한의 수제찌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다. 그에 맞서 광주에서 출전한 이원희 선수. 주 출조지는 여수권, 주 대상어는 감성돔, 감돔 53cm를 연도에서 기록, 감시 ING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다.
자, 우리 저 이대영 선수 제가 간략하게 안부 여쭈고 우리 저 이원희 선수 한번 여쭤보기로 하죠.
네. 네. 네네.
자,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대영 선수, 지금 이곳이 매물도 아니겠습니까?
예, 예.
자, 부천이라면 상당히 먼 거리거든요.
예, 예.
거의 뭐 끝에서 끝을 내려오신 건데, 자, 이거 매물도 출조 뭐 경험 있으신지요?
예, 예. 올해 처음입니다.
아, 올해 처음이요? 그럼 뭐 올해 이전에 있었습니까?
예, 예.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단 한 번도.
예, 예.
야, 그럼 오늘 좀 어려운 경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상대 선수가 이곳을 뭐 몇 번이나 찾았다 그러면 조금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오늘 뭐 각오의 한 말씀.
예, 예. 예, 예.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무조건. 아, 좋습니다.
예, 예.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이원희 선수, 이거 매물도에서 낚시 해본 경험 있습니까?
예. 저도 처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오늘, 각오의 말씀 한번 해주실까요?
지금 날씨도 상황이 안 좋은데 오늘 최선을 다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네. 네. 오늘 지금 좀 전에 이영덕 프로하고, 이대행 씨하고 둘이서 꼭 지금 아주가 편도 안 가려졌는데 한 편 된 마냥 많이 이제 막 화이팅 막 소리 지르고 나 기가 죽는 줄 알았어.
예, 예. 예, 예, 예,
그래 앞서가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소리 지는 사람보다도 실력으로 좋은 결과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오늘 대상어만 나온다 그러면 좀 멋있는 승부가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자, 두 분 다 이곳이 처음이고, 자, 이제는 뭐 남은 건 실력이거든요.
네. 네네.
그 멋진 실력을 우리 시청자분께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그러면 빨리 지금 이렇게 우리 말하는 시간보다도 낚시하는 시간이 많아야 되니까 1라운드를 빨리 시작하시죠.
그렇죠. 바로 시작하기로 하죠.
네. 네.
예.
전반 1라운드에서 포인트 선점권을 가진 이원희 선수와 이영덕 프로가 우측에, 이대행 선수와 조경래 프로가 좌측에 자리를 잡았다. 오늘의 대상어는 참돔 25cm 이상 마리수 대결. 참돔이 안 나올 경우엔 감성돔을 비롯한 3대돔 25cm 이상으로 승부를 가린다. 오늘의 바다 상황은 물때 쇠물, 간조는 오전 10시 57분, 만조는 오후 5시 32분. 수온은 높아 활성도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나 북동풍이 다소 강하게 불고 파고파 낚시 여건은 썩 좋지 않은 편이다. 전반전 배틀이 시작된 오후 1시 현재 들물이 진행 중이다. 오늘도 오후 물때에 맞춰 배틀이 진행되지만 강한 바람이 선수들의 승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런데 전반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영덕 프로가 첫 입질을 받아냈다. 휘어지는 낚싯대를 부여잡고 릴링을 하는 이영덕 프로. 20m 이상 깊은 수심에서 낚이는 녀석의 손맛은 가히 기가 막힐 정도인데 문제는 과연 어떤 어종이냐가 관건이다. 한동안의 실랑이 끝에 드디어 바다의 미녀라 불리는 참돔이 모습을 드러냈다. 큰 씨알은 아니지만 대상어의 첫 등장이다.
조류는 상당히 좀 거세 보여요. 지금 겉보기에도 거세 보이는데 오늘 새물입니다. 새물이다 보니까 저 물이 안 간다라는 생각으로 전 지금 전유동 채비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전유동 3B에다가 저 뽕돌 한 B 정도 뽕돌 하나 물려가지고 뭐 한 7m, 8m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 그 정도에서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뭐 오늘 선장님 말씀도 아침에 잡은 사이즈들이 뭐 30에서 40 그 정도 사이즈가 주종을 이룬다고 하니까 일단 큰 사이즈보다는 좀 뭐 이런 거라도 여러 마리 잡아가지고 우리 두 선수 보면 박빙의 승부를 좀 펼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뭐 사이즈 일단 참돔은 요 정도 상사리급으로 해가지고 거의 뭐 방생 사이즈이기 때문에 일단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덕 프로가 낚은 첫 참돔 소식에 같은 팀인 이원희 선수도 희망을 가져본다. 이영덕 프로는 전유동 채비를 사용하는 반면 이원희 선수는 반유동으로 공략을 하고 있다. 이대행 선수와 조경래 프로 역시 반유동 채비로 중층 이하 바닥권을 공략하고 있다. 이영덕 프로만 상층에서 중층 사이를 공략하고 있는데 포인트 선정을 잘한 것일까? 아니면 채비 운영이 맞아떨어진 것일까? 그런데 그때 이영덕 프로가 또다시 강한 챔질을 시작한다. 두 번째 입질을 받아낸 이영덕 프로. 낚싯대는 휘어질 대로 휘어지고 릴링하는 손도 경쾌하게 움직인다. 낚싯대 힘새로 봐선 첫 번째 층과 비슷한 씨알로 예상되는데 워낙 수심이 깊다 보니 다른 곳에 비해 짜릿한 손맛은 두 배로 전달된다. 또 한 번 수면 위를 장식하는 붉은 참돔 녀석. 그 씨알이 30cm 정도에 달한다. 뜰채에 안전하게 참돔을 안착시킨 이영덕 프로. 회심의 미소를 띄워보는데 벌써 두 마리째 초과다. 이영덕 프로와 내심 라이벌 관계인 조경래 프로. 긴장하기 시작하는데 가만히 있을 이영덕 프로가 아니다.
일단 대상어가 있는 거를 내가 보여줬으니까 나 뭐 이제 내 할 일 다 한 거지. 고기 맛있게요.
한껏 여유를 부려보는 이영덕 프로.
와, 좋다.
그런데 그때 조경래 프로가 자존심 회복에 들어갔는가 했더니 이대행 선수와 그만 채비가 엉키고 말았다.
아니, 도우미가 아니고 해방꾼이네.
조경래 프로 상대 선수에게 내심 미안한 표정이다.
말꼬리의 형상을 닮았다는 데서 그 이름이 유래됐다는 매물도. 천혜의 자연 경관은 관광지로도 인기가 높다. 오묘한 형상으로 세워진 바위들을 보면 사람들은 일제히 감탄사를 뿜어낸다. 그 사이 같은 팀인 이원희 선수에게 이영덕 프로가 자리를 양보했다. 두 마리의 참돔을 낚아낸 이영덕 프로가 이원희 선수에게 자리를 내어준 것이다. 전유동 채비에 입질이 있다는 것을 눈치챈 조경래 프로가 전유동으로 채비를 교체하기 시작했다. 어떻게든 이영덕 프로를 따라잡을 기세다. 낚시 자리를 이원희 선수에게 양보한 이영덕 프로. 수면 위에 드리워진 그의 찌가 또다시 스물스물 반응을 보인다. 다시 한번 히트에 성공하는 이영덕 프로. 이 녀석이 만약 참돔이라면 분명 포인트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 확실시되고 나머지 선수들의 채비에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는 단서가 된다. 낚싯대를 쿡쿡 치며 달아나는 녀석. 이번에도 참돔임을 예감하게 하는데 역시 물 위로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은 대상어 참돔 미녀다. 이영덕 프로 세 번째 낚아올린 참돔을 자랑스럽게 들어보인다.
아, 이쁘다.
조경래 프로에 이어 이대행 선수까지 채비 교체에 나섰다. 이대행 선수 역시 반유동 채비에서 전유동으로 바꾸는 중이다. 이렇게 되면 반유동 채비를 사용하는 선수는 오로지 한 명, 바로 이원희 선수다. 하지만 이영덕 프로의 권유에도 이원희 선수는 반유동 채비를 고수하고 있다. 이번에는 좀 전에 전유동 채비로 교체했던 조경래 프로가 입질을 받아내는 데 성공했다. 수온이 상승하면서 잔씨 아래 참돔들이 중상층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낚싯대의 휨새로 봐선 거의 대물급을 예상케 하는데, 하지만 모습을 드러낸 건 역시 30cm급 참돔이다.
낚싯대가 준비해놓은 낚싯대가 채비 바꾸면서 잔반두를 하는 바람에 부러져 버렸어요. 네. 그래 지금 낚싯대를 없어가 안 할 수 없고 지금 06대예요.
채비를 바꾼 조경래 프로도 참 낙관했으니 이번엔 이대행 선수에게 기대를 해봐도 좋을 듯하다. 오라라라라라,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조경래 프로가 갑자기 당황하기 시작했다.
아, 지금 낚싯대가 부실하지만은 낚시하면서 이 잔챙이라도 물리니까 사실 06대면은 손맛이 상당히 좋잖아요. 마음이 급해가지고 캐스팅을 하고 보니까 미끼도 안 끼고 캐스팅했죠. 그래서 지금 방금 다시 걷어냈습니다.
마치 예정되었던 순서인 양 조경래 프로에 이어 이대행 선수가 입질을 받아냈다. 모두 반유동을 전유동 채비로 교체한 결과다. 예상했던 대로 참돔들이 중상층에 떠 있다는 증거다. 힘겹게 릴링을 하는 이대행 선수. 한참에야 참돔이 물 위로 올라온다. 하지만 그 씨알은 25cm 전후반 정도. 사이즈를 재봐야 알겠지만 대상어 기준에서 간당간당한 크기다. 어느덧 전반전 종료 시간도 가까워지고 있다. 이원희 선수는 아직 조과가 없는 상황. 기준치가 될런지 다소 의심스럽긴 하지만 이대행 선수가 참돔 한 마리를 낚은 채 바다낚시 배틀.